안녕하세요. hokulove와 함께 매일매일 동사를 하나씩 외워보아요 시간입니다. hokulove 좋아요, 구독도 함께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단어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먹다, 먹다, eat, 食べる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시간부터는 이제 우리가 제일 처음에 배웠던 가다 할 때 이 가, 아 모음이었죠. 그리고 예를 들어 살다 할 때 살다 이렇게 아 모음에 받침이 있을 때 이런 변형들을 살펴봤었습니다. 자, 가다일 때는 가요 해서 요자만 붙이면 됐었죠. 갔어요 할 때 읒어요 이렇게 됐었고요. 살다는 마찬가지로 아 모음이기 때문에 요긴 하지만 아가 그대로 살아서 살아요 이렇게 아요를 붙여줬었습니다. 기억하시죠? 가요일 때는 가다일 때는 가 요를 붙여줬었고요. 요, 가, 요. 자, 그 다음에 살아요 할 때는 그렇죠. 아, 요가 붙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아 모음이 아니고 어의 모음입니다. 자, 어의 모음일 때는 어떻게 되느냐? 아요가 아니고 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그래서 이거는 제가 전체적인 그런 우리가 이 변화의 하나의 그 법칙, 규칙, 룰이 있는데 그거는 제가 다시 한번 다른 강의에서 설명을 드릴 예정이에요. 일단 여러분들은 자, 이 먹다라는 동사의 변형을 외우겠다라는 생각으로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럴 때는 요가 붙고 이럴 때는 아요가 붙고 이렇게 해서 그걸 외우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지만 그냥 동사 하나하나를 외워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일단 이제 우리 현재, 과거, 미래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에서 문어체는요. 먹다에서 는자를만 붙여주시죠. 그래서 먹는다. 우리가 더 많이 보아야 하는 구어체를 보면요. 아까 말했던 것처럼 아요가 아니고 어요가 붙어요. 그래서 먹어요, 먹어요.
과거는요. 앗다가 아니고 엇이 붙습니다. 그쵸? 그래서 먹었다. 이거를 구어체로 할 때는 먹었어요. 이렇게 되죠. 먹았어요가 아니고 먹었어요. 먹었어요. 그리고 문어체 미래형을 보시면요. 먹다에서 그대로 을 것이다. 이거는 똑같습니다. 그리고 뭐뭐 하겠다 할 때 먹겠다. 이것도 똑같죠. 자, 구어체로 보시면요. 먹에다가 을 붙이고 거예요. 이거는 어렵지 않죠? 보통 우리가 하던 그 변형의 형태입니다. 똑같습니다. 먹을 거예요. 먹을 거예요. 자, 먹겠어요. 먹겠어요. 이러한 이것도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 이것도 일상에서 많이 쓰인다는 거. 먹을 거예요. 먹겠어요. 같이 많이 쓰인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이제 현재형 연습해 보겠습니다. 먹다, 먹어요. 먹어요. 햄버거를 먹어요. 햄버거를 먹어요. 초밥을 먹어요. 자, 우리가 초밥이라고 하기도 하고 일본어 그대로 스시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스시를 먹어요 이렇게도 쓰고요. 자, 초밥을 먹어요. 여러분 치킨과 맥주 해서 우리 새로 단어가 생긴 거 아시죠? 치맥. 그래서 치맥을 먹어요. 치맥을 먹어요. 과거형입니다. 먹었어요가 아니고 먹었어요죠. 그죠? 그래서 먹었어요. 먹었어요. 햄버거를 먹었어요. 햄버거를 먹었어요. 초밥을 먹었어요. 초밥을 먹었어요. 치맥을 먹었어요. 치맥을 먹었어요. 미래형 보시겠습니다. 미래형은 어렵지 않았어요. 그쵸? 먹다에서 을 거예요. 그죠? 먹겠어요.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먹을 거예요. 먹을 거예요. 먹겠어요. 자, 보실게요. 햄버거를 먹을 거예요. 햄버거를 먹겠어요.
초밥을 먹을 거예요. 스시를 먹겠어요. 치맥을 먹을 거예요. 치맥을 먹겠어요. 자, 오늘 배운 동사 먹다입니다. Eat, 食べる. 다시 한번 현재형 생각해 보시면요. 자, 먹아요가 아니고 뭐였죠? 그렇습니다. 먹어요, 먹어요. 과거형 먹었어요 아니고요. 먹었어요, 먹었어요. 미래형은 그대로 먹다 가져오신 거죠. 먹자. 그래서 을 거예요. 먹을 거예요. 먹을 거예요. 다시 한번 먹어요. 먹었어요. 먹을 거예요. 자, 그럼 우리 부정형 보셔야 되죠? 부정형도 하나도 안 어렵습니다. 그대로입니다. 자, 안자만 붙이면 된다라고 했었습니다. 그렇죠? 안 먹어요. 다음, 안 먹었어요. 안 먹을 거예요. 안 먹겠어요. 이렇게 되겠죠. 다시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먹어요. 안 먹어요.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먹을 거예요. 안 먹을 거예요. 안 먹겠어요. 네, 오늘은 먹다 살펴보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동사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